아, 개어렵다. 빨리 준비한답시고 학원부터 등록했는데 수업 따라가는 것도 벅차기 시작합니다. 문장마다 모르는 단어넘쳐나 선생님이 불러주는 단어뜻, 문장해석 받아쓰느라 정신없다면 지금 당장 멈추고 이 영상을 주목하세요. 노베이스가 편입영어 공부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거든요. 오늘은 노베이스가 학원 수업 못 따라가는 이유 세 가지와 합격할 수 있는 편입영어 공부법을 알려드릴게요. 편입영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려운 영어 시험이라는 말은 진짜입니다. 지문은 논문, 신문에서 발췌되고 인문, 사회, 과학 등 주제도 다양하거든요. 그러니 전문 용어나 다양한 단어가 나와서 합격 수기마다 단어, 단어 강조하는 거죠. 도대체 왜 이렇게 어렵게 낼까요? 인서울 인문계는 사실상 편입영어로 학벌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난이도를 더 높이는 거예요. 애초에 이렇게 어려운 시험이라 노베이스가 단어 암기도 안 된 상태에서 수업이 술술 이해될 리는 없는 거죠. 설명한 것처럼 편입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단어입니다. 근데 학원에서는 단어를 가르치지 않아요. 당연합니다. 단어 암기는 남이 해줄 수 없으니까요. 내가 알아서 해야 하는 거죠. 문제는 많은 학생들이 단어 암기는 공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수업 듣고 복습하는 것만 공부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문법이나 독해 수업 복습만 하고 단어는 계속 밀리기 시작하거든요. 자, 생각해보세요. 지문에 나오는 단어도 잘 모르는데 매일 쭉쭉 나가는 문법이나 독해 수업 잘 따라갈 수 있을까요? 수업 시간 내내 단어 뜻 해석만 받았을 겁니다. 이 상태로 몇 개월 진도를 나간들 모의고사 성적은 오를 리 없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까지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나요? 선생님이 지문 읽고 해석하면 그걸로 복습하는 정도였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어 잘하시나요? 대부분 아직도 감으로 해석할 겁니다. 편입 지문은 수능보다 더 어려운 지문이 나와요. 짧은 문장도 정확하게 해석하지 못한다면 따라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지만 편입학원에서 기초부터 잡아주진 않아요. 학원이나 인강커리는 다수에게 맞춰져 있거든요. 누군가는 그 수업을 듣고 점수가 오를 거예요. 근데 노베이스라면 안 될 수밖에 없죠. 남들이 좋다는 학원, 인강 찾아들어도 안 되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처음에 반짝 오를 수 있지만 얼기설기 쌓은 성은 얼마 안 가 무너집니다. 그런데 노베이스가 인서울 편입 합격하는 사례는 매년 나타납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노베이스 합격자들은 이렇게 공부합니다. 수능이나 토익, 토플은 유학생이 무조건 이기지만 편입영어는 좀 다릅니다. 유학생도 처음 보는 단어가 대부분이거든요. 모두에게 어려운 단어는 체계적인 시간 투자와 노력만 쌓이면 충분히 극복 가능합니다. 또 여러분이 문법, 독해로 점수 올리는 것보다 단어를 더 외워 점수 올리는 게 훨씬 빨라요. 그러니 학원, 인강과 별개로 단어 N회독 암기하는 계획부터 잡아야 합니다. 그럼 하루에 몇 개를 외워야 할까요?
여러분이 외워야 할 편입 단어는 삼만 개 정도예요. 이걸 N회독하려면 평균 삼백 개는 외워야 합니다. 처음엔 진짜 오래 걸리지만 나중엔 하루에 천 개 이상 볼 만큼 속도가 빨라집니다. 안정적으로 삼백 개씩 외우는 패턴을 먼저 만드세요. 만약에 내가 수능용 단어도 잘 모른다? 그것부터 한 달 안에 이 회독 하세요. 기본 독해에 필요한 단어가 많아서 이것부터 하고 넘어가야 효율적입니다. 그 다음 편입영어 단어집. 많이 외우는 건 보카바이블 사 점 영, 엠브이피 이렇게 두 가지예요. 이 중 하나 선택하세요. 옆에 있는 동의어도 같이 외워야 하나요? 삼 회독까지는 표제어, 대표뜻만 외우세요. 그 다음에 동의어, 유의어를 덧붙여 외우는 게 훨씬 쉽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단어에만 매일 네다섯 시간 걸려요. 수업 복습하느라 단어 외울 시간이 안 나와요 하겠지만 복습 덜 하더라도 단어 절대 절대 줄이지 마세요. 지금은 그게 먼저고 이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남들이 하는 거 해야 한다는 압박은 버리세요. 내 수준에 맞게 공부해서 단계적으로 레벨을 올려야 성적이 오릅니다. 어려운 지문 접근법, 풀이법 공부하기 전에 짧은 문장을 정확히 해석하는 법을 배워야 해요. 영어 지문에 자주 나오는 대표 구문부터 제대로 해석하는 법을 익히세요. 그런 형태는 언제든 똑같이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으로 해석하거나 내 배경 지식 활용해서 풀면 함정선지에 그냥 넘어가요. 대표 구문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법부터 익히세요. 그래야 더 길고 복잡한 지문을 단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고 문제풀이 속도를 올릴 수 있어요. 학원이나 인강에서는 베이스에 있는 학생들도 커버해야 하니까 편입시험에 나오는 지문으로 진도를 나가요. 노베이스가 이걸로 공부하는 게 힘든 건 당연하죠. 그러니 쉬운 걸로 전체 구문 독해법을 익히고 난이도를 높이세요. 그럼 어떻게 공부하냐? 구문교재 하나 구매해서 공부하는 게 좋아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천일문 구문교재만 봐도 대표적인 구문들 다 들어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문법들도 암기해주세요. 언어, 특히 영어에는 규칙이 많아서 대표적인 것만 알고 있어도 굉장히 많은 데 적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내 수준에 맞는 구문 독해와 문법 암기를 병행하면 성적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정리하면 여러분이 노베이스라면 첫째, 무조건 단어 암기량을 늘리세요. 단어집에 있는 대표 뜻 중심으로 하루 삼백 개 정도 외우는 게 좋습니다. 성적은 단어 암기가 충분히 됐을 때 제일 많이 오릅니다. 둘째, 대표 구문 독해 방법을 익히세요. 짧은 문장부터 정확히 해석할 줄 알아야 어려운 지문에서 분석까지 할 수 있습니다. 내 수준에 맞는 진도와 분량을 찾는 게 중요해요. 편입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내 수준에 맞는 수업을 찾기 어렵다면 아래 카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